안녕하세요, KimYuHwa입니다. 오늘은 직업탐구 그 첫 번째 시간으로 사무라이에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 사무라이를 첫 직업으로 선정한 이유가 있나요? 저의 주요 직업군 중 하나이기도 하고 귀멸의 칼날 애니메이션이 시작해서 관심도도 조금 높을 것 같았기 때문이에요. 사무라이란 어떤 직업인가요? 천하무쌍! 가장 강력한 딜러라고 해야겠죠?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할게요. 먼저 사무라이의 아이덴티티, 검기, 섬, 검합을 알아보도록 할게요. 검기는 기본 운용 스킬들을 사용할 때마다 일정량 획득이 가능하고 추가로 68레벨에 배울 수 있는 의기충전이라는 스킬로 수급이 가능합니다. 이 외에도 무사도라는 스킬이 존재합니다만 이 무사도 같은 경우에는 현재 또 다른 아이덴티티 중 하나인 섬에서 문제가 생기지 않는 이상 잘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따로 설명하지 않겠습니다. 그렇다면 이 검기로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검기의 용도는 다양합니다. 강력한 스킬을 사용하거나 기존에 있는 스킬들을 강화하거나 혹은 중간중간에 부족한 딜링을 메꾸는데 사용합니다. 섬! 섬은 기본 운영 스킬들의 마지막 단계에 스킬들을 적중시키면 획득하실 수 있으며 3개 스킬은 각각 월, 화, 설 문양을 얻을 수 있고 각 문양은 1개 이상 중첩이 되지 않습니다. 즉, 한 종류만 연속으로 쓰면 의미가 없다라는 거죠. 이 섬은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역시나 딜링 기술을 사용하는 데 사용됩니다. 하지만 개수에 따라 사용 방식이 달라져요. 자, 여기서 중요한 게 어떤 문양인지가 아니라 얼마만큼 가지고 있냐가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하나를 가지고 있을 때는 도트 기술로 지속 피해를 주는 기술을 쓸 수 있어요. 둘, 광역 공격 기술이에요. 셋, 달과 꽃 그리고 얼음의 호흡! 오이!
이 뭔 개소리야!
난설월화! 단일 타겟 기술입니다. 그 외에도 검기를 수급하는 데에도 사용할 수 있고 그 다음 설명드릴 검합을 획득하는 데에도 사용이 돼요. 마지막 검합입니다. 검합은 총 3개를 충전해야지만 사용이 가능한 아이덴티티로 3개를 충전 시 조파라고 하는 보조 공격 기술을 사용할 수 있게 해주죠. 획득 방법은 묵상이라는 스킬을 통해 획득하거나 모아둔 섬을 거합수를 통해 소모했을 때, 제비반전을 사용했을 때 얻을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사무라이의 아이덴티티 전부 알아봤으니 운영 방식을 알아볼 차례예요. 사무라이의 운영은 섬을 모아서 사용하는 방식을 메인으로 진행되고 검기는 그 운영에 있어서 보조 역할을 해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메인인 섬을 모이는 즉각 즉각 처분해줘야 되며 보조 역할인 검기는 언제 투입될지 모르는 상태에 항시 유지를 해주는 게 좋아요. 어느 정도로 유지를 해줘야 되냐라고 물어보신다면 20에서 40 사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20에서 40 사이는 어떻게 측정을 할 수 있나요? 자기가 딱 화면을 보는 순간이 있어요. 딱 내가 눈으로 딱 들어왔을 때 검기가 자기가 봤을 때 20에서 40이면 좋은 거죠. 만약 그 이상이면 넘치는 거고 그 이하라면 부족한 거라는 거죠. 어때요? 조금 이해가 되시나요? 이 검기 같은 경우에는 강력한 딜링기를 사용하거나 혹은 보조 딜링 기술을 사용하거나 아니면 섬 기술을 강화할 때 사용을 해야 되기 때문에 항시 이 정도는 유지를 해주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거를 설명을 안 드렸네요. 마지막 가장 어렵고도 중요한 부분, 사무라이 핵심, 바로 진풍과 사풍입니다. 각각 기본 운영기의 두 번째 스킬들로 진풍은 데미지, 사풍은 속도를 올려주는 사무라이의 자버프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당연히 이것들 또한 상시 유지를 시켜주는 게 좋겠죠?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주의해야 될 게, 기본적인 사이클을 계속 돌리기 때문에 어느 정도 상시 유지는 되는데 첫 시작을 할 때예요. 우리가 던전을 처음 들어가면은 보통 몰이 구간이라고 하는 쫄 구간을 상대하게 되는데, 이때 보통의 직업들, 원거리 같은 경우에도 그냥 광역기술을 쓰고 다른 직업들은 어떤지 잘 모르겠지만 광역기술들로 바로 들어가는 경우도 많죠. 하지만 사무라이 같은 경우에는 광역기술에 붙어있는 효과가 이 진풍과 사풍을 연장시켜주는 효과지 진풍과 사풍을 부여하는 효과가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은 처음에 무조건 단일 기술로 진풍과 사풍 버프를 얻고 나서 앵화와 만화를 사용해 주셔야 돼요. 그래야지만 진풍과 사풍을 쫄구간에서도 유지를 하면서 이동을 할 수 있는 거죠. 물론 상황에 따라서는 굳이 진풍과 사풍을 안 쌓고 시작해도 되고, 그래도 가능한 한 진풍, 사풍은 꼭 유지를 하자고요, 우리. 자, 오늘 이렇게 사무라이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도움이 좀 되셨나요? 지금 준비 중인 영상이 이제 클래스 탱커 편도 있고, 다음 이제 던전 처음부터 다시 쓰는 공략 일기도 꾸준히 이제 계속 편집하고 있는데, 최대한 빠르게 다시 여러분을 찾아올 수 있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다음 시간에 찾아오도록 하고요. 그때까지 기다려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뵐게요.